미래통합당은 이를 박병석 국회의장의 강제상임위 배정은 무효라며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했다. 통합당 의원 백삼 명 전원은 박 의장이 지난 십오일과 이십구일 두 차례에 걸쳐 강행한 상임위 강제 배정이 국회법 제사십팔 조 일 항에 위배된다며 이날 헌재에 권한쟁의 심판 청구서를 제출했다. 통합당은 또 상임위 강제 배정은 헌법상 국회의원 개개인에게 보장된 국민 대표권을 침해한다고도 강조했다. 상임위 강제 배정, 민주적 정당성 훼손하는 불법? 통합당은 특정 정당 소속 국회의원 전원에 대한 강제 배정은 헌정 사상 초유의 일로 명백한 위법이라며 헌법기관인 국회의원 개개인의 국민 대표권은 존중돼야 하지만 의장이 기준 없이 밀실에서 상임위를 강제 배정한 것은 백삼 명의 국회의원을 선출한 민주적 정당성을 훼손하는 불법 행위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국회의장의 직무는 국회법상 단순한 의사정리 권한에 불과하고 국회의장 그 자체의 특별한 권한을 국회법이 정한 것이 아니다라며 교섭단체 대표 의원 간의 원구성에 관한 협의 중인 상태였던 점, 통합당 의원 전원에 대해 상임위 강제 배정이 이루어진 점 등을 토대로 보면 이번 상임위 강제 배정은 국회의장에게 주어진 권한의 적정 범위를 넘어섰다고 설명했다. 전직 헌재 헌법연구회 위원 청구인 자격 문제 없어? 국회법 제사십팔 조 일 항에 의하면 국회의장은 교섭단체 대표 의원의 요청으로 상임위원을 선임할 수 있다. 통합당은 그러나 이 조항을 근거로 국회의장이 국회의원 의사를 배제하고 일방적, 임의적으로 선임할 수 없다는 입장이다. 헌재가 국가기관 상호간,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 간 및 지방자치단체 상호간의 권한쟁의에 관한 심판을 하는 것이 권한쟁의 심판이다. 과거 판례상 국회의원 개개인도 국가기관으로 인정된 바 있다. 헌법재판소 헌법연구회 위원을 지닌 김성택 고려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국회의원이 의장을 상대로 권한쟁의를 청구하는 경우 청구인 자격 문제는 없다며 헌재가 판단하겠지만 국회의원의 권한이 침해됐다고 볼 여지도 있어 보인다고 설명했다. 김 교수는 이어 국회는 여야 각 당이 국민을 대신해 토론하고 국가 중대사를 정하는 기관으로 여당이 야당을 존중해야 하는 건 기본이라며 특히 국회법뿐 아니라 국회 관습이라는 제도적 틀도 깨서는 안 된다고 부연했다. 헌재, 김홍신 케이스에서 국회의원 개인도 국가기관으로 인정? 앞서 헌법재판소 전원재판부는 이천삼 년 시월 삼십일 김홍신 전 한나라당 의원이 국회의장을 상대로 제기한 권한쟁의 심판에서 국회의원과 국회의장을 각각 국가기관으로 인정했다. 다만 헌재는 국회의장이 김 전